대전의 한종명 선수죠. 네.
네.
부산의 신한빈 선수입니다. 자, 8대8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신한빈의 불이 깨끗하게 들어왔습니다.
아, 이번에는 네.
9대8.
동시에 공격이었는데 칼 라인이 칼이 이제 겹치다가 네.
네.
한종명 선수의 칼이 네, 가드에 막혔죠.
여기서 예. 신한빈 선수의 칼은 쭉 뻗었습니다. 자, 경기가 다시 뒤집혔습니다. 한종명 선수가 다시 따라가는 상황.
아, 한종명 선수 득점.
여기서 네.
그렇죠. 그러니까 보시면은 이제 앞으로 나오는 선수가 공격이고 뒤로 빠지는 선수가 수비인데, 네, 이번에 신한빈 선수의 공격.
한종명 선수 네. 네. 아, 여기서 신한빈의 과감한 공격이 통했습니다. 10대 9.
수비를 하고 있는 선수는 무조건 상대방의 칼을 막아야 돼요. 그래야지 공격권을 가져올 수 있거든요.
네. 자, 이제 한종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여기서 깊게 들어가야죠.
네.
이것도 짧게 줬고요.
한종명이 밀어놓고 결정을 못 내리는 경우가 좀 있어요. 자, 그러나 오히려 이렇게 뒤로 나오면서 득점을 합니다.
아, 네. 그러니까 뭐냐면 짧게 주고 상대방을 끌어들인 다음에 이제 카운터 어택이라 그래서 상대방의 칼을 막기 전에 찌르고 막는 거거든요.
여기서 이제 약점을 보고 네, 복부 공격을 네.
막고 찌르냐 찌르고 막느냐인데 이번에 또 한종명 선수가 막고 찔렀죠.
자, 다시 뒤집었습니다. 11대 10이에요. 네. 야, 두 선수 정말 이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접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신한빈 선수가 공격을, 자, 1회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아, 접근전의 상황에서 신한빈 선수가 상당히 침착했습니다.
아, 네. 네, 한종명 선수가 이번에는 한 걸음 더 들어갔어요.
네.
그게 빗나갔던 것 같거든요.
자, 5초.
그렇게 때문에. 아, 네, 맞고 찌르기.
아, 이 접전의 상황에서 또 한종명이 득점을 또 기록을 합니다.
맞고 찌르기 성공이죠.
아, 잘하네요.
네. 그게 키가 작다는, 네, 작은 선수의, 네.
네. 네. 자, 지금은 동시에 불이 들어왔는데 누구의 공격권을 인정을 할지, 아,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심판이 그대로 비디오 판독을 하러 갔습니다.
네. 네. 네.
정말 뭐 25분의 1초를 다투는 운동이기 때문에 심판이 사실은 못 보는 게 정상일 것 같은 뭐 그런 경기입니다.
보시면은, 네. 네. 네, 점수는 안 났고요. 자, 여기서 마지막, 아, 네, 한종명.
네. 자, 여기서 결국은 집중력을 발휘했던 한종명 선수 2점 차로 앞서갑니다. 13대 11. 자, 이거 지금 네.
야, 여기서 침착하게, 네, 공격을 했는데 그걸 또 다시 막 찔렀어요.
신한빈 선수가 지금 애가 타죠.
자, 천천히 천천히 몰아야죠.
네.
처음에 점수 땄던 것 같이. 처음에 점수 땄던 것 같이. 아, 여기서 이제
자, 여기서 한종명 더욱더 결정적인 점수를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뒤에 지도자분들도 웃고 계신데 그 전에 했어야죠.
네. 네. 그렇죠.
네. 아, 신한빈 선수 득점.
자, 신한빈의 득점. 오! 야, 여기서 이렇게 과감한 공격이 나올 수 있을까 싶었는데.
약간 한종명 선수가 서둘렀어요.
네. 아, 그러나 여기서 결승점이 이렇게 터져 나옵니다.
아, 마지막. 네. 야, 마지막 점수도.
대전의 한종명 선수. 아, 두 선수 모두 과감하게 이제 마지막 점수를 따냈는데요. 결국은 한종명 선수가 이 경기의 최후의 승자가 됐습니다. 대전의 한종명 선수, 대전 생활과학고등학교 재학 중인 한종명 선수가 제100회 전국체육대회 펜싱 남자 고등부 플레뢰 개인전에서 금메달을 획득하게 됐습니다.